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현재 날짜를 구하는 함수는 today입니다. 같다 기호 입력 후 today 일부를 입력하고 today를 더블 클릭하여 괄호를 닫고 엔터를 실행하면 현재 날짜를 구합니다. 현재 날짜와 시간을 구하는 함수는 now 함수입니다. now 함수도 괄호를 닫으면 현재 날짜와 시간이 나타납니다. 표시 형식을 변경할 때에는 우클릭해 셀 서식의 표시 형식 탭이 사용자 지정에서 변경하면 됩니다. 한자 변경은 한글 입력 후 키보드의 한자 키를 누르고 한자를 선택하면 됩니다. 현재 날짜 시간도 같은 방법으로 셀 서식 선택 후 변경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현재 날짜 today 함수와 현재 날짜 시간 함수 now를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날짜 형식에서 연월일 구하는 함수들입니다. 연도를 구하기 위해 같다 기호 입력 후 year 일부를 입력하면 종류가 나타나는데 year를 더블클릭 또는 키보드 탭키를 선택합니다. 연도를 구할 날짜 셀을 선택하고 엔터를 실행합니다. 표시 형식이 원하는 형식이 아닐 때는 우클릭해 셀 서식의 표시 형식에서 종류를 선택합니다. 나머지 셀들은 자동 채우기 handler로 드래그 또는 더블 클릭해 완성합니다. 날짜 형식에서 월을 구하는 함수는 month 함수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날짜 형식에서 일을 구하는 함수는 데이 함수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이제 결과에서 문자를 연결하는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결할 위치에 커서를 두고 결합 연산자 입력 후 문자를 큰 따옴표를 이용해 작성하면 됩니다. 구분을 위해 큰 따옴표 입력 후 스페이스바를 이용하면 공백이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날짜 형식에서 연월일 구하는 함수를 학습하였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 시간 형식에서 시분초 구하는 함수입니다. 구할 셀에 같다 기호 입력 후 시를 구하는 함수 아워 입력 후 시간을 선택 후 괄호를 닫고 엔터를 실행합니다. 채우기 handler로 드래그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분을 구하는 함수는 미닛로 분을 구합니다. 초를 구하는 함수는 세컨 함수입니다. 지금까지 시간 형식에서 시분초 구하는 함수들이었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날짜 형식으로 변환하는 함수는 데이트입니다. 첫 번째는 원하는 연도 선택이고 두 번째는 월, 세 번째는 일입니다. 쉼표로 구분하여 선택 또는 입력합니다. 그러면 날짜 형식으로 변경됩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시간 형식으로 표시하는 함수는 타임 함수입니다.
첫 번째 표시할 시를 선택하고 두 번째 분을 선택하고 세 번째 초를 선택합니다. 셀 선택이 안 될 때는 인접된 셀을 선택하고 키보드의 방향키로 셀을 선택합니다. 시간 형식의 종류를 변경할 때는 우클릭하여 셀 서식 선택 후 표시 형식에서 시간을 선택하여 원하는 종류의 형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타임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데이즈 함수는 두 날짜 사이의 일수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 종료 날짜를 선택하고 두 번째 시작 날짜를 선택합니다. 표시 형식이 날짜 형식으로 나타날 경우 우클릭해 셀 서식을 선택하고 표시 형식에서 종류를 숫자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종료 날짜에서 시작 날짜를 뺀 두 날짜 사이의 일수를 계산합니다. 지금까지 데이즈 함수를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시작 날짜에서 개월수를 더한 날짜를 구하는 함수는 EDATE 함수입니다. 같다 기호 입력 후 함수의 일부를 입력하고 더블클릭 또는 키보드의 탭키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 날짜를 선택하고 쉼표, 두 번째 경과 개월수를 선택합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를 실행합니다. 결과가 일련 번호로 표시되면 셀 선택 후 우클릭해 셀 서식을 선택합니다. 표시 형식에서 종류를 날짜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날짜에서 경과 개월수에 더한 날짜가 표시됩니다. 채우기 핸들러를 드래그하면 다른 셀들도 결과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EDATE 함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경과개월수 마지막 날을 표시하는 함수는 EO month입니다. 첫 번째 날짜 선택, 두 번째 경과개월수 선택입니다. 일련 번호로 표시되면 셀 선택 후 우클릭해 셀 서식을 선택합니다. 표시 형식에서 종류를 날짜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경과 개월수의 마지막 날짜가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EOMONTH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Weekday 함수는 요일을 숫자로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 날짜 선택, 두 번째 옵션 선택입니다. 옵션 1을 선택하면 일요일이 1로 표시되고 월요일이 2로 표시됩니다. 옵션 2를 선택하면 월요일이 1로 표시되고 화요일이 2로 표시됩니다. 옵션 3을 선택하면 월요일이 0으로 표시되고 화요일이 1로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weekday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휴일을 제외한 경과 일수의 날짜를 구하는 함수는 workday 함수입니다. 첫 번째 시작 날짜, 두 번째 경과 일수, 세 번째는 휴일 범위가 있으면 선택하고 생략 가능합니다. 결과가 일련 번호 형식으로 나타나면 셀 선택 후 우클릭해 셀 서식 선택 후 표시 형식 탭의 날짜를 선택합니다. 시작일이 1월 11일 목요일이고 경과 일수가 3이어서 토요일, 일요일을 제외한 경과 날짜는 1월 16일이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workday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